실패한 내란의 우두머리가 부하들을 치하하고 자리를 나눠주었습니다. 불의한 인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박현수 서울경찰청장이 내란의 밤에 행안부 장관, 경찰청장, 경찰청 경비국장, 영등포 서장 등 내란 혐의자들과 통화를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 고위직에 대한 내란 수사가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기습적으로 이루어진 인사로 수도 치안을 책임지게 될 서울청장이 내란에 연루되었을 수도 있는 정황이 드러난 것입니다. 경찰 고위직 인사는 경찰청장이 추천하고 행안부 장관이 제청하고 국무총리를 거쳐 대통령이 임명하게 되는데 모두가 직무대행인 상황에서 모든 검증이 제대로 이루어졌을지도 의문입니다. 최상목 대통령 대행 또한 자신은 박현수 서울청장이 전화 통화한 사실을 잘 알지 못한다고 진술했습니다. 국민들은 이 인사가 윤석열의 의중일 것이라고 의심합니다. 이 의심이 사실이라면 문제는 더 큽니다. 직무가 배제된 대통령이 인사의 핵심인 승진 인사를 한 것이고 자신에게 협조한 자들을 보상을 해준 것이기 때문입니다. 실패한 내란의 우두머리가 부하들을 치하하고 자리를 나눠주었습니다. 불의한 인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경찰에서 시작한 내란 치하 인사가 군, 검찰, 국정원으로 퍼져나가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탄핵과 철저한 수사만이 이 내란을 종식시킬 것입니다. 오늘의 팩트 하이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